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아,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옛날에는 공동우물이 있었어요? 안 있었어요? 그 예수가, 예수라는 사람이, 예수가 우물가에 있으니까 물길로 와서 안 왔어요. 그때는 물을 공동우물에 와야 물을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공동우물은 다른 말로 말하면 교회야. 그래 안 그래요? 교회를 와야 물을 주는 거야. 지금은 집집마다 수도 파이프가 있어 없어요? 교회 가야 돼 안 가야 돼? 안 가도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네. 물을 지가 집에서 틀면 물이 나와. 집안에 성경도 있어. 옛날에는 성경을 절대 논아주지 않았어. 불경에는 이걸 아무나 못 가지고 있어요. 왜? 성경을 신도가 가지고 있으면 사형이야. 성경은 교회에서만 비밀이 보관하지 신도가 그걸 가지고 있으면 죽였어요. 그래서 안 그랬어요? 왜 그랬냐? 교회, 절에 교회에서만 가지고 있어야 하고 일로 오거든. 그래 안 그래요? 그게 성경이 집집마다 줘버리면 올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유럽 사회가 집집마다 성경이 한 개씩 가고 나니까 교회가 없어져. 아, 집집마다 수도 올라오는데 공동물에 왜 가냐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은 모든 개인이 깨달으면 사망을 해가지고 사망을 해가지고 깨달으면 집집마다 수돗물 나와 안 나와? 이 수돗물이 영적 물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자기 자체가 다 깨달아서 자기 자체가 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그 사람 하는 일은 성경에서 보면은 누구요? 에서하고 음. 왜 저, 저분들은 왜 어디를 가시나?
네, 오늘 강의 있으시대요.
아, 강의가 있대. 응. 그래서 아, 그 이야기를 좀 하고 했으면 좋은데. 응. 음. 이 공동 우물이라는 거, 절이나 교회나 이런 것이 공동 우물인데 모든 걸 그 당시에는 독점을 했어. 근데 지금 이 시대는 독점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뭐 인터넷 들어가면 성경도 있어. 인터넷 들어가면 대장경도 있어. 다 있잖아. 그러니까 독점이 안 되니까 누구나 집에서 기도도 할 수 있고 예배도 볼 수 있고 가족이 그냥 교회야. 그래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어, 개인이 앞으로 사망을 해서 깨닫는 시대지 집단을 이뤄가지고 무슨 일을 하는 거는 그것이 사회 문제를 자꾸 일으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는 에, 세월이 갈수록 종교는 서서히 예, 서양도 마찬가지지만 개인주의로 바뀌어나갑니다. 그래서 개인이 열심히 깨달아서 어, 명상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면 되는 것이지, 쏠려다니면서 애가 집에 가면 엄마는 교회 가고 뭐 남편은 절에 가고, 예를 들어서 집구석이 그냥 텅텅 비어있고 이런 것이 바라는 사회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앞으로 인간들이 진화가 돼 갈수록 그런 어리석은 일은 점점 줄어듭니다. 음. 그래서 뭐, 뭐 처음에 가서 교회 가서 절에 가서 그런 걸 배우는 건 좋은데, 사람이 어떤 종교단체에 지나치게 매이는 것도 바람직하지가 않다. 음. 결국은 자기를 구원할 자는 자기 자신. 음. 자기 자신이 예수를 믿든 하나님을 믿든 부처님을 믿든 자기 자신이 중심이 딱 서서 그걸 해야지. 그리고 자기가 사업하는 과정에서 또 자기가 직장에서 남하고 말 한마디 하는 그게 기도예요. 말 한마디 하는 거. 남하고 이야기하는 거. 그게 자기 얼굴 표정, 그게 기도야. 근데 흉악한 인상을 쓰고 남을 노려보고 이러면은 기도입니까? 아닙니까? 잘못된 기도야. 어, 내 복은 좀 가주세요. 재앙만 와주세요. 이 소리야. 그래, 그래. 그래놓고 실컷 남하고 싸우고 교회 절에 가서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가서 기도한다. 그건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한테 또다시 죄를 짓는 거예요. 제가 지, 지 혼자는 나쁜 짓 하고 교회 와서 어? 지 아들은 머리가 되고 다른 애들은 전부 시험에 떨어지라 이 소리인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저 사람은 죄만 진 게 아니라 욕심도 지나치다. 저 집은 화를 줘라. 이러고 화가 오는 거야 그냥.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백오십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